15일 진행된 로또 1159회에서 23명의 1등 당첨자가 나왔다. 로또 복권 운영사 동행복권은 제16598회 로또 복권 추첨에서 3, 9, 27, 28, 38, 3921 등 당첨번호로 뽑혔다고 밝혔다. 2등 보너스 번호는 7이다. 당첨번호 6개를 모두 마친 1등 당첨자는 총 23명으로 각각 12억 8,485만 4,250원씩 받는다. 당첨번호 5개와 보너스 번호가 일치한 2등은 총 110명으로 4,477만 524원을, 당첨번호 5개를 마친 3등은 3,742명으로 131만 6,215원을 받게 됐다. 이번 주 1등 23명의 구매 방식은 자동 7명, 반자동 2명, 수동 14명으로 집계됐다. 당첨 지역은 서울 5곳, 부산 1곳, 대구 1곳, 인천 1곳, 대전 1곳, 경기 9곳, 충북 1곳, 충남 1곳, 경남 3곳이다. 한편 현재까지 1등 누적 당첨자 수는 9,385명이다. 역대 최고 당첨 금액은 407억 2,295만 9,400원, 최저 당첨 금액은 4억 593만 9,900원이다.